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고양이와 요리하는 남자 단칼입니다. 자, 지금 운동을 하러 갈 건데 날씨가 너무 흐려가지고 자전거를 타지 못하고 걸어갈 겁니다. 체육관까지 걸어가는데 한 45분 정도 걸리거든요. 자전거를 타고 가면 한 15분에서 20분 걸리는데 오늘은 부득이하게 비가 올 것 같아 가지고 걸어가겠습니다. 그러면 체육관으로 갑시다. 자, 여기는 죽전입니다. 체육관에 왔고요. 저 위를 보시면은 투혼 킥복싱이라고 있습니다. 저기가 제가 다니는 곳이에요. 출발! 4층에 있습니다. 엘리베이터를 타고 가도 되는데 운동 삼아서 계단으로 올라갑시다. 올라가면은 이제 킥복싱, 투혼킥복싱, 무에타이 요 체육관이 나옵니다. 관장님은 김진국 관장님. 자, 내부는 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. 자, 지금 1시간 동안 1시간 반 정도 운동이 끝나고 지금 쉬고 있습니다. 힘들어 죽겠습니다. 살이 좀 빠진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여기가 제가 다니는 체육관이에요. 들어가세요. 이쪽에는 운동기구들이 있고, 미트도 있고, 케틀벨도 있고, 미트, 폼 롤러 여러 가지 운동기구들이 있고, 여기는 샌드백이 있습니다. 이렇게 야경. 지금은 10시 반. 저기는 글러브들이 있고, 이쪽으로 쭉 가시면은 링이 하나 있습니다. 여기에서 나중에 스파링도 하고 하는 링이 있어요. 나중에 앵글을 요 정도로 해가지고 하면은 시합 영상이 나오겠죠.
여기가 상당히 넓습니다. 운동하기에는 되게 좋아요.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은 이런 줄 같은 게 있는데 이게 누워가지고 근력 운동하는 줄입니다. 요거는 나중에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저쪽으로 가면은 샤워장이랑 탈의실이 있어요. 그럼 운동 영상은 다음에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비가 올 줄 알고 걸어왔건만 날씨가 좋습니다. 집까지 걸어가는 것도 운동이라고 생각하고 갑시다. 이렇게 운동도 하고 식단 조절도 하다 보면은 체중 감량이 되겠죠. 이번에는 다이어트 꼭 성공합시다. 자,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. 안녕!